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 대표 권민혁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 차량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매장이 55대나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최저가격 2330만원부터 4천만원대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댕댕카 추천 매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첫 번째 차량 2880만원이고요. 20년 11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92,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2.3 에코부스터 엔진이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그전 세대보다 연비 또한 우수합니다. 외관 보시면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정말 튼튼하게 생겼죠, 여러분들. 5세대 디자인도 멋졌는데 6세대로 넘어가면서 조금 더 스마트해지고 스포티해진 것 같습니다. 엔진 미션 쪽 보시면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기간도 5년에 10만으로 넉넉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큰 수리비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92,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센터 fascia는 깔끔하게 생겼고요. 지금 기어 같은 경우는 돌리는 식, 레버형으로 돌리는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사륜구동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웬만한 옵션 다 들어가져 있어요. 열선 통풍 시트라든지 around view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선루프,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져 있죠. 뒷좌석도 열선 시트 다 준비가 되어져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동 사이드 발판까지 구비가 되어져 있네요. 옵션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Around view 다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옵션도 미국차답게 가득가득 다 채워져 있네요. 트렁크 매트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되어져 있습니다. 옵션 좋은 차량, 사고 유무 살펴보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습니다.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요. 다음 차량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보시면 6세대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는 다 1인 소유라 보시면 돼요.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막 다시 신차 뽑으신 분들이 판매하는 시즌입니다, 여러분들. 20년 9월식에 2979만원 판매하고 있고요. 2.3 리미티드 옵션입니다. 똑같이 흰 색깔이고 57,000km 탔어요. 주행거리도 짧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이고요. 흰색 바디, 익스플로러 보통 흰색 많이 뽑잖아요. 흰색이 가장 솔직히 인기는 가장 많습니다. 이 밖에도 검정 색깔, G 색깔 이렇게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외관 보시면 흰 색깔로 깔끔하고요. 뭐 특별할 건 없어요. 보통 일반 개인분들이 그냥 뭐 패밀리카로 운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심하게 꾸미지도 않고, 다만 관리는 확실히 하죠. 보증기간도 긴 차량이기 때문에 문제 생길 때마다 바로바로 수리받고 가족을 위해서 타는 차가 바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실주행거리 57,000km 밖에 안 탄 차량이고요. 지금 센터 fascia 깔끔하죠. 어떻게 보면 단조로운 디자인인데 그렇기 때문에 더 질리지 않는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같은 프레임을 쓰고 있는 게 링컨 에비에이터인데, 에비에이터는 여기서 가죽이 매우 고급스러운 가죽이 좀 들어가죠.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스마트키 그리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지금 깔끔합니다. 기어는 돌리는 레버형 around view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익스플로러 차량 거의 포드의 효자 종목이죠. 익스플로러 때문에 포드가 명맥을 유지하는, 한국 시장에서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정말 많이 팔리는 차량이죠. 전동 트렁크 되어져 있고요. 레저 용도로도 많이 사용하시고 패밀리카 이렇게 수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뒷좌석 매트 전부 다 깔려 있고요. 스피커도 12개로 빵빵합니다, 여러분들. 타이어 상태까지 좋죠. 타이어를 교환하고 파신 것 같아요. 타이어 상태 좋고 휠 상태도 양호하네요. 사고 유무 체크해 보겠습니다. 사고 유무 단순 교환이 있는데요. 보시면 휀다 하나, 문 하나, 서포트 판넬 교환 있습니다. 용도 이력도 없고요. 어차피 이 지금 사고 부위들은 다 단순 수리 외판 껍데기이기 때문에 주행하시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 안전상의 위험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골격이 아니라 외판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거리도 짧고 가격도 싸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합니다. 사고차라고 해서 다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단순 교환 차량들은 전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가성비 있게 싸게 살 수 있는 차량들이기 때문에 내가 한 5년 정도 차를 구매 후 타겠다 하시면 어차피 사고차나 무사고차나 감가는 똑같기 때문에 싸게 사서 나중에 5년 뒤에 만약에 저게 1,000만 원대가 된다 그러면 그 사고와 사고 없는 폭이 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가성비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음 차량은 20년형 53,000km 검정 색깔 매물이에요. 검정 색깔 매물이고요. 1인 신조 차량인데 가족 간의 명의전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1인 신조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검정색이 조금 더 포스가 좀 넘치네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그 미국 경찰차로 쓰이니까 삐용 삐용 하나 달아주면 와, 진짜 포스 넘치는 경찰차로 봐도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번호도 좋아요. 4999 번호도 좋은 차량이고 휠기스 거의 없고 깨끗한 상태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좋네요.
3170만원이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는 두 달 전에 신품 타이어로 교환했기 때문에 새 타이어예요. 새 타이어. 새 타이어이기 때문에 큰 소모품 들 거 없이 주행하실 수 있겠죠. 엔진 오일 정도만 교환하고 타시면 되실 것 같아요. 53,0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짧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제가 우선 사진 다 보여드린 다음에 사고 유무도 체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방문 주시면 제가 도막 측정까지 싹 다 해드리고요. 리프트 점검까지 다 해드리니까요. 믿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차만 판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각종 cruise control adaptive 가능하고요. 차선 유지 시스템, 충돌 경보 시스템, 안전사항도 옵션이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차가 바로 에비에이터 죄송합니다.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근데 뭐 제가 말이 헛나오긴 했지만 에비에이터하고 프레임을 같이 쓰기 때문에 거의 뭐 똑같은 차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봐요, 저는 솔직히. 보시면 트렁크하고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근데 엔진은 좀 틀리죠. 에비에이터는 3000cc 가솔린이고 얘는 2.3 에코부스터 엔진이기 때문에, 근데 뼈대는 같은 걸 씁니다. 프레임은 53,000km 주행하였고요. 사고 없습니다. 사고 없는 차량이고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는 차량입니다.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고 들어온 지 20일 정도 되었네요. 묶이지 않은 차량. 보통 그 익스플로러 차량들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면 다 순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중고차도 수요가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나가는 편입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파랑 색깔 차량. 파랑 색깔 차량이고 사고 없습니다. 21년 1월식이고 69,000km 탔어요. 69,000km에 와, 파랑색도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 차량 조금 튜닝이 되어져 있어요. 보시면 뒤쪽 배기구 쪽이 트윈으로 지금 멋있게 세미 튜닝이 또 되어져 있고요. 외관이 조금 조금씩 튜닝이 조금 조금씩 전차주분이 멋지게 꾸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휠도 블랙 휠 작업도 다 해놓으셨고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3,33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수출 계산서 100%라고 적혀 있는 거는 이 차량도 수출이 나가기 때문에 해외 바이어들도 보라고 이렇게 적어 놓는 겁니다, 여러분들. 시트도 깨끗하고 앞에 발로 뻥뻥 차지 말라고 매트 깔아놨잖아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전차주가 이 차량을 애정했다, 이런 거의 표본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신차 뽑았으면 막 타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깔끔하게 타고 아껴 타려고 큰돈 주고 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차량도 아끼면서 탄 차량입니다. 69,000km 실주행거리고요. 옵션은 뭐 다 똑같으니까요. Around view, 통풍 시트, 차선 이탈 센서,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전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니까요. 옵션은 풀 옵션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냥 차량 연식, 색상, 가격 그것만 보고 구매하시면 되는 차가 바로 수입 SUV 포드 익스플로러 차량입니다. 매트 다 깔려있네요. 깔끔한 차량이고, 예, 싸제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달아놨네요. 그리고 누유 없고요. 타이어 한번 봐볼까요? 타이어도 한 60% 정도 잔존이 되어져 있고 블랙휠 작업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고 유무 또 살펴봐 드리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고요. 깨끗해요. 보증보험 가입 가능하고 10월 16일날 들어왔네요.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됐어요. 해당 차량 3,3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은 3,440만원, 3,440만원이고요. 흰 색깔 차량이에요. 흰 색깔 차량 쭉쭉 보시겠습니다. 사진 쭉쭉 보시면 5만 킬로 탔어요. 5만 킬로, 5만 800킬로 밖에 안 탄 차량이고 휠기스 없고 미슐린 타이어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보증기간이 엔진 미션 5년에 10만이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누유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5만 890km고 하체도 튼튼하게 잘 사용한 차량이고 이 차 타고 오프로드 뛰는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체 부식도 적어요. 물론 마후라 같은 경우는 열받는 부분이니까 잘 녹이 슬긴 하지만 일반적인 하체 뼈대 부분은 다 거의 통상적으로 거의 다 깨끗합니다. 실제로 보러 오셔서 저하고 하체 점검까지 하고 계약하시면 만족하실 만한 중고차 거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집니다. 안전장치들, 안전 옵션들도 가득 차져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들의 안전까지도 책임질 수 있고 딱 봐도 강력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차 대차 사고가 나도 익스플로러 같은 차 타셨다, 그럼 무조건 살아남습니다. 사고가 나도 문 열고 네 발로 나올 수 있는 차가 바로 이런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앞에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습니다. 10월 15일날 들어왔네요. 야, 들어온 지도 얼마 안 된 차량, 따끈따끈한 매물들만 소개해드리고 있는 정직한 중고차 댕댕카 대표 권민혁입니다. 제 이름 걸고 영업하고 있으니까요. 믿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3,450만원이에요. 와, 이 차량 보시면 베이지 시트예요. 베이지 핸들에다가 베이지 시트, 인디오도 들어간 차량이고요. 전국에 이렇게 된 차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20년 7월식에 61,000km, 3,450만원, 견인장치 되어져 있고요. 외관도 보시면 드레스업 되어져 있어요. 블랙 휠 작업 되어져 있죠. 그리고 정면 부분, 후면 부분 보시면 드레스업 되어져 있어요. 블랙 그릴로 다 블랙 그릴도 교환해 놨고요. 깔끔합니다.
자칫 밋밋할 수 있는 디자인을 조금 튜닝을 해놓으셔서 깔끔합니다. 멋스럽고 휠도 기스 없고요. 타이어도 깨끗해요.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61,961km 주행거리도 적정하죠. 짧게 주행한 차량이고 키도 두 개 모두 다 있고요. 시트가 마음에 드네요. 저는 밋밋한 검정색 시트만 보다가 화사한 아이보리 베이지 시트색 보니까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시트색이 좀 특이하고 이쁘면 몇 년 동안 타면서 차가 좀 덜 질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옵션은 다 동일하게 모든 옵션 다 들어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외관 조금 세미 튜닝 해놓고 시트가 베이지색이라는 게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타이어 상태도 좋은 차량이고 사고 유무 봐드리면 완전 무사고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원동기, 변속기 누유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10월 10일 날 들어왔어요. 다 얼마 안 됐죠, 여러분들? 예, 지금 10월 달에 입고된 차량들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3,450만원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인데 저렴한 차량이에요. 2,330만원. 왜 싸냐 말씀하실 분이 계실 텐데 사고가 좀 있습니다. 네, 완벽 수리가 돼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차를 또 찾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가성비로. 그렇기 때문에 보여드립니다. 20년 4월식에 89,000km, 2,330만원. 신차가 대비 3분의 1 가격까지 떨어진 차량이고요. G색깔 차량이에요. 외관은 뭐 상품화 다 잘 되어져 있고요. 깨끗해요. 일단 외관 사진 쭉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나쁘지 않죠? 매트도 다 깔고 탔고, 전차주분이 사고가 난 후에도 고치신 다음에 몇 년 타시다가 파신 차량이에요. 다만 안타까운 사고로 인해서 가격이 좀 싸진 거죠. 하지만 우리 구매자분 입장에서는 정말 좋죠? 차를 5년 탄다 싶으시면 저 이런 차 삽니다. 실제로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사고차예요. 사고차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들. 살 때도 싸게 싸게 타고, 나중에 팔 때도 몇 년 지난 다음이니까 감가율도 더 적기 때문에 경제적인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사고차에 대해서 좀 싫어하시니까 그렇겠지만 아는 사람들은 잘 고쳐진 사고차를 선호한다. 이런 말씀을 끝으로 드립니다. 깔끔하잖아요. 사진 뭐 매트도 다 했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이 차 아끼면서 탔다는 반증입니다. 여러분들 막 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절반 정도 남아져 있고요. 휠도 기스 크게 없습니다. 또 사고 유무 보여드려야겠죠? 사고는 본네트 양쪽 휀다 교환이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교환되어져 있습니다. 인사이드 판넬 정도만 미세 판금 들어간 차량이고요. 솔직히 이 정도 사고는 전 큰 사고라 생각 안 합니다. 외판이기 때문에 껍데기 사고고요. 그리고 주요 골격이라 해도 인사이드 판넬 그냥 이거는 옆쪽으로 조수석 쪽으로 박으면서 미세 판금만 들어간 거기 때문에 전 크게 개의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시운전 해보시면서 느껴보시면 괜찮구나, 이 차 가성비 있다 생각하실 겁니다. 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보증보험도 다 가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차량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2330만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댕댕카에서 상태 좋은 익스플로러 차량 7대 정도 설명해 드렸는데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 대표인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고 출고 AS까지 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